기침할 때 가슴 통증이 느껴진다면 놀랄 수 있다. 보통 폐나 심장 문제와 연관짓기 때문에 심각한 건강 문제가 아닌지 생각하게 되는 것이다. 기침할 때 가슴 통증이 생기는 원인. 기침할 때 가슴 통증은 특정 호흡기 질환에 걸렸을 때 무척 흔한 증상이다. 이어서 가슴 통증의 원인을 살펴보자. 독감. 독감은 세계에서 가장 흔한 바이러스성 감염이다. 보통 처음부터 극심한 증상을 보이며 혹독하게 찾아온다. 독감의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다. 열, 두통, 오한, 근육통과 가슴 통증. 독감의 증상은 일반 감기보다 더 심하고 더 오래 간다. 독감에 걸렸을 때 가슴에 통증이 나타나는 것은 흔한 증상이며 기침할 때 더 심해질 수 있다. 감기. 감기는 호흡기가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발병하는 질환이다. 성인보다 아이들에게서 흔하며 증상은 처음 삼 일 동안이 가장 심하다. 전반적인 불쾌감, 목 통증, 콧물 증가 외에도 기침 역시 흔한 증상이다. 기침이 반복적으로 나오면 가슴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감기의 증상은 감염 삼 일째 즈음에 단계적으로 나타나며 일주일 정도 지속한다. 감기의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다. 코 막힘, 잦은 재채기, 목 통증, 잦은 기침. 호흡기를 공격하는 질환이라는 점이 기침할 때 가슴의 통증을 유발하는 주원인이다. 급성기관지염. 급성기관지염은 기관지에 염증이 생기는 것이다. 기관지에 염증이 생기거나 감염되면 호흡기 능력이 감소한다. 다음은 기관지염의 증상이다. 쌕쌕거림, 콧물, 기침, 가슴과 허리 통증. 급성 기관지염의 주원인은 바이러스 감염인 경우가 많은데 주로 감기가 제대로 치료되지 않은 결과로 생긴다. 그러나 박테리아 감염일 수도 있다. 천식과 기침할 때 가슴 통증. 천식은 염증을 일으키고 기도를 좁아지게 만드는데, 즉 염증 때문에 기도가 좁아지는 만성질환이다. 제대로 치료받지 않으면 호흡에 큰 어려움을 겪고 쌕쌕 소리가 나거나 가슴 통증을 느낀다. 천식의 증상은 다음과 같다. 호흡 곤란, 콧물과 기침, 호흡 시 쌕쌕거림, 기침 시 가슴 통증. 기흉. 공기가슴증이라고도 알려진 기흉은 폐 어딘가에 구멍이 생겨 공기가 새는 질환이다. 기흉의 직접적인 결과는 폐 주변이 공기로 가득 차는 것인데 공기가 빠져나가지 못해서 가슴 통증과 산소 부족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
폐 바깥에서 공기가 가하는 압력이 기침 시 가슴 통증을 유발한다. 근골격계 부상과 기침할 때 가슴 통증. 가슴이나 가슴 주위 근육 및 뼈에 상처를 입었다면 기침할 때 통증이 더 심해진다. 갈비뼈, 흉강, 흉골, 척추에 금이 가거나 골절이 있다면 기침할 때 가슴에 강렬한 통증을 유발할 것이다. 통증은 숨쉬고, 일어나고, 특정 움직임을 할 때도 나타난다. 갈비연골염. 갈비뼈는 마지막 두 개를 제외하고 연골을 통해 흉골과 연결된다. 연골에 염증이 생기면 갈비연골염이 발병한다. 주요 증상은 가슴에 찌르는 듯 예리한 통증이 오는 것인데 특정 움직임을 보이거나 기침 시 심해진다. 이렇듯 갈비연골염은 기침 시 가슴 통증의 주원인이다. 갈비연골염의 원인은 다음과 같다. 흉부 부상, 무거운 것 들기, 호흡기 감염, 기침 시 너무 힘을 쓰는 습관, 특정 관절염. 결론. 보다시피 기침할 때 가슴 통증은 그 원인을 다양한 감염과 질환에서 찾을 수 있다. 즉 단순 감기가 아니라면 병원에 내원하는 편이 좋다.